민사소송에서 소송서류 작성 시 주의해야 할 점은? 민사소송에서 소송서류 작성 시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인가요? 소송서류는 사건의 핵심 주장과 사실관계를 명확하고 간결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필요한 내용이나 감정적 표현은 배제하고 법률적 근거와 증거 자료를 체계적으로 제시해야 합니다. 작성 과정에서 법원의 제출 양식과 기한을 철저히 준수하는 것이 필수이며 미비나 지연은 불이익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사실관계 오류나 주장 누락이 발생하면 소송 결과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어 신중한 검토와 교정을 거쳐야 합니다. 경험 있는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 전문적인 법률 용어 사용과 논리적 전개를 확보하는 것이 바람직하며 이를 통해 법원의 신뢰를 얻고 승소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소송 서류는 상대방과 법원에 대한 공식적인 의사소통 수단임을 인식하고 신뢰성과 정확성 확보에 최우선 순위를 둬야 합니다. 직접 작성 시에는 반드시 법률 자문을 받아 실수를 예방하고 필요한 경우 보완 서류 제출도 준비해야 합니다.